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인천 미추홀구 용현동에 위치한 빌라 매물입니다. 수인분당 선인 숭의역까지 도보 8분, 토지 금고시장까지 도보 1분 걸리며 지상 2층에 위치하였고 전체적으로 깔끔한 오늘의 물건을 가지고 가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매물 장점 보여드리겠습니다. 수인분당 선인 숭의역까지 도보 8분 걸리는 역세권 매물 되겠습니다. 수인분당선은 송도와 강남을 직결하는 역입니다. 완전 바로 앞 인천 IC도 있어 고속도로 타고 서울로의 이동이 용이합니다. 도보 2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까지 위치해 있습니다. 완전 바로 앞 토지 금고시장이 있어 장 보시기 매우 편합니다. 도보 5분 거리에 인하대 병원도 위치해 있습니다. 도보 10분 이내 용현초, 신흥중, 신흥여중이 위치해 학생들이 지내기 좋습니다. 도보 이용 가능한 거리에 용정근린공원도 있어 산책하시기 좋습니다. 매물 주변으로 가로주택 사업과 소규모 재건축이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어 이 구역의 주거 환경이 더욱 좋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빌라 외관 모습입니다. 이제 내부 영상 보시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상 2층에 위치하였습니다. 기본 수리되었습니다. 부엌 보시면 기역자형 싱크대로 상하부장 수리되어 있습니다. 3구 가스 레인지입니다. 주방창 있어 환기 용이합니다. 수압 체크해보니 수압 좋습니다. 보일러실입니다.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방 사이즈 좋습니다. 큰 방입니다. 공간 넉넉한 모습이며 빛 잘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화장실입니다. 창문이 있어 환기 용이하고 타일 상태 깔끔한 모습입니다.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문을 튼 모습으로 거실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베란다입니다. 세탁기 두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매물 정보 보시고 마치겠습니다. 인천 미추홀구 용현동에 위치한 지상 2층 집입니다. 매물 주변에 주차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기본 수리되었습니다. 현재 공실 상태로 즉시 입주 가능하십니다. 전용 면적 10.97평입니다. 총 집값 6,800만원이며 공시지가 3,940만원입니다. 문의는 위에 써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